살롬. 지금 한국과 열방 가운데 온통 흔들림이 있는 것을 어, 여러분 보고 계실 것입니다. 지금 예전에 볼 수 없었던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가 어, 한국도 보지만 전 세계적으로 또 열방과 이스라엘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마지막 때 준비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지금 어, 현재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계시는데 기도도 어, 어떻게 하는 것이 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기도함으로 그분이 움직이실까, 이런 면을 좀 같이 나누고 싶어서 에돔의 몰락 부분에서 아주 작은 일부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랍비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천십구 년, 이십 년 그때쯤부터 벌써 말씀을 열어주고 계시는데 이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를 알고 가는 사람들과 또 준비하고 가는 사람들은 다르다고 했잖아요. 바케츠, 미케츠 이야기하시면서 알고 여러 가지 일어날 것도 알아요. 앞으로 되어질 것도 알아요. 그런데 음, 미케츠에 사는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을 암과 동시에 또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어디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기도를 해도 그렇고 준비를 바로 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 어, 그 일 가운데 같이 걸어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르다는 거예요. 준비하는 사람으로 가기 위해서. 어, 그런데 이제 에, 랍비님 메시지 속에서 보면 이와 같은 것 너무나 정확하게 어, 너무 소중해요. 이거를 꼼꼼하게 보면서 이걸 붙잡고 어, 가면서 기도하는 이런 것이 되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기 때문에 특별히 예, 일깨우셔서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잖아요. 이번에도 어, 어, 그 봄, 음, 봄에 가을에 오셨었지만 그때도 한국에 대한 언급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깊이는 안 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그 대통령 이 계엄 이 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시간을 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면서 한국이 영적으로 어떠한 처지에 있고 그렇다. 왜 어, 한국은 다른 나라들도 그렇지만 또 특별히 그 전 세계의 어떤 전쟁과 맞물려 있을 수 있는 이런 어떤 요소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고 한국 사람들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겠죠. 어, 그래서 저도 지금 어, 굉장히 많은 어떤 그 문제들을 놓고 기도를 하고 있지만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어, 실제로 악이 많이 증가하고 그 하마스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기를 하마스가 어떤 영이고 곡과 마곡이 어떤 영이고 또 에돔의 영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이 말씀을 해 주셨는데 이들이 활동하게 된 것에는 그만큼 이유가 있잖아요.
예수께서 오셔야 되니까 총 악한 것들의 어떤 활동이 더 짙어지는 이런 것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타락하고 어, 또 어떤 바른 어떤 기준이 없어요. 우기고 또 어, 자신들의 생각하는 것을 선택해서 가는 어떤 신앙마저도 그렇게 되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일러주시는 것이고, 음, 그래서 지금 어, 하나님의 말씀에 토라를 강조하시는 것이 성경이 기반이 되는 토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섬기는 것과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것, 메시아가 어떤 분이다 정확하게 알게 하는 이걸 통해서 그 안에 들어가면 많은 것들 있잖아요. 아, 유대인과 같이 가야 되는구나. 또 어, 절기와 샤밧 이런 부분도 하나님이 왜 그걸 하라고 하셨고 지금도 그것을 했을 때 그 안에 얼마나 많은 보화가 있는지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알려주고 싶어 어, 하시는데 어, 인류 역사 속에 어, 잘려졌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손실을 가져왔는가, 교회가 음, 생명이 약화되게끔 하는 그런 일을 했는가, 이게 다 이 안에 들어있잖아요. 이것이 너무 많이 알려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정말 안타깝고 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한국에도 남은 자들이 많이 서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국가적으로 어, 이스라엘 열방 다 봐야 되지만 국가적으로 위급한 상황에 있어서 이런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나누고자 합니다. 음, 우리가 그 대적들을 향하여 갈 때 어, 랍비님도 이야기했잖아요. 어, 세상에 그 어떤 그 랍비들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 말씀을 먼저 보면 어, 이사야 이십사 장 이십일 절을 보면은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이게 지금 위에 하늘의 군대와 밑에 땅의 군대가 같이 악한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같이 움직이는데 그들을 다 하늘의 군대에 먼저 파쇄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의 열 왕들이죠. 같이 뭉쳐서 대적하는, 그러니까 하마스의 영, 에돔의 영 같이 뭉쳐서 어, 결국은 사단이 뒤에서 조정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한 이 세력을 멸하겠다. 그러면 어, 이것이 풀어지는 이유도 있고 어, 지금 현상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대적하고 가야 되고 우리가 그럼 이 가운데 속하지도 않아야 될 뿐만 아니라 문도 열어주지 말아야 되고 어, 또 이들을 어떻게 대적해야 되는지 이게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어, 그리고 무장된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남은 자. 그 무장된 사람이 어떠한 사람들인가. 이들은 이길 수 있는 자들인데 먼저는 자기가 알던 것, 자기에게서 나오는 것, 이게 옳을 것이다. 저게 옳을 것이다. 하나님 토라 말씀의 기준이 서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로 가는 모든 것들을 비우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 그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면 말씀이잖아요. 토라잖아요. 토라가 성경의 기반이니까 모세오경. 이걸로 가서 가서 보니까 하나님 섬기는 방법이 다 나와 있잖아요.
그것으로 해서 가면서 또 거기 보니까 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있어요. 그래서 형제들을 세우고 가는 자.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하려는 거예요. 비우고 또 형제들과 같이 이, 이끌어서 그들이 갈 수 있는 이런 것으로 가는 자들이 무장된 자고 이들이 무장이 강력하게 되어질 것이다. 이들에게 하나님이 엄청난 어떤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들을 부어줄 것이다. 이 내용이에요. 어, 그런데 지금 이제 어, 에돔의 몰락 그 부분에서 시편 팔십삼 편을 빗대어서 말씀하시면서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이 어떠한가를 통해서 우리가 음, 대적자들, 지금 어, 제가 이렇게 썸네일에 해놨잖아요. 시스라와 야빈, 오렙과 스앱, 세바와 살문나, 이들을 대적하고 그들을 물리치신 그 하나님, 또 그들이 그들을 누가 물리쳤어요? 어, 사람들이 그, 그때 당시 기드온도 그렇고 어, 바락, 저기 드보라 이런 사람들이 물리쳤는데 하나님은 여기에서 말씀하시기를, 시편 말씀하시기를 어, 굳이 애굽에서 이긴 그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지 않고 미디안에서 했던 것 같은 이런 걸로 어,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시편 기자가. 이 시편은 어, 곡과 마곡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어, 우리의 하나님을 일깨우는, 마지막으로 일깨우는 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그러면서 시편 어, 팔십삼 편을 하나하나 짚어가는 과정 가운데 보너, 보면은 하나님의 일어나서서 일어나서서 잠잠하지 마시고 어, 구원해 달라라는 기도로 나가는 시예요. 어, 그러면서 어, 하늘의 세력의 영향을 받아서 땅의 세력이 에, 움직이는 것, 땅의 열 왕들이 움직이는 것, 이것을 시로서 말씀하시면서 음, 이제 사 절을 좀 봅니다. 그래서 주의 백성을 어, 치려하여 관계를 꾀하고, 악한 것들이 그렇죠. 또 어, 주의 숨긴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며, 이런 지금 열 왕들이 움직인 이런 것이란 말이에요. 그들의 영적 뿌리는 뱀이고 음, 그의 명령에 따라서 어, 그 하나님의 백성을 제거하려는, 인류 역사에 이스라엘을 제거하면 그 안에 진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이 모든 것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들을 그렇게 대적하는 것이잖아요. 그럼 이들을 대적하면 우리가 거기에 붙어있는 자로서 가는 믿는 사람들도 포함이 되고, 또 뒤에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할지라도 인류가 모두 멸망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스라엘이 지금 앞서서 공격을 받지만 이게 남의 일로 볼 것이 아닌 거예요. 성경에서 보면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하면 결국은 뒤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같이 다 겨냥한다는 것을 알고, 음, 이게 메시지를 봐야 되죠. 그래서 진리의 이름이 어, 온 우주 가운데 기억되지 않도록 하겠다. 이들의 그런 어떤 시도로 하는데 모든 열 왕이 여기 합세하는데 이제 그 에돔의 몰락 보면은 많은 부분이 나와 있죠. 그들의 세력이 누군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열 왕들이 움직이는 지금 그거 하고 있잖아요. 그 가운데 있을 것을 알고 이 시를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시 가운데 기도하는 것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먼저는 어, 영의 세력에서 하늘의 세력에서 무너뜨려짐이 돼야 땅에 있는 것들이 힘을 잃고 그, 어, 하지 않는다는 것. 그 원칙도 자꾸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이제 간단히 그 부분 부분만 말씀을 드립니다. 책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 이제 그래도 어, 또 혹시 이, 이것을 어, 접하지 못한 분들은 어, 책도 보시기도 하지만 어, 이런 기도를 하자 하는 거예요. 이제 팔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미디안에서 행하신 것 같이 예, 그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우리에게도 행하세요. 하나님 일어나셔서 저들을 쳐달라고. 그때 당시에 보면 그 사사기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범죄하잖아요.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이 대적을 끌어왔어요. 그러면 음, 그 야빈과 시스라 그들이 쳐들어왔을 때도 이스라엘이 죄를 짓고 있을 때 그랬다 했어요. 그랬는데 조금 있다가 물리쳐 줬더니 또 이렇게 칠 장 팔 장에 가면 또 어, 미디안을 통해서 하나님이 죄를 짓기 때문에 미디안을 통해서 이들을 채찍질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장면이에요. 그럼 채찍질을 허락하심과 동시에 또 항상 구할 사람을 세워서 그 가운데 이기는 그런 장면들인데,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이렇다라고 전해주시는 것이 왜 어, 미디안을 언급했을까 하면 그 미디안 애굽을 말하는 게 아니고 애굽과 싸웠을 때 그 이야기 아니고 미디안과 싸울 때 왜 언급하셨나. 아, 그때는 하나님께서 하셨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싸웠잖아요. 이렇게 같이 싸운 이런 부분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 작은 숫자가 그, 음, 그 가나안 군대를 그 이겨버린 것처럼 시스라, 야빈과 시스라 그를 이긴 것처럼 이번에 기드온도 작은 수로 이스라엘과 같이 합세해서 물리치잖아요. 그것은 작은 빛이 결국 거대한 어둠을 물리치는 것처럼 또 작은 진실이 거대한 거짓말을 물리친다라는 걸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수가 작은 것 같잖아요. 어둠이 짙어서 어? 그렇지만 작은 빛이, 작은 진실이 거짓된 것, 지금 얼마나 거짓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까? 아주 말싸움 하는 거잖아요. 법싸움, 말싸움, 누가 어떤 말에 이기느냐, 응? 누가 무슨 말을 했느냐 가지고 엄청나게 일어나잖아요. 무슨 말을 누가 했네. 그러니까 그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거기로 이렇게 휩쓸리는 이런 어떤 영향을 받는. 그래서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작은 수지만 어, 빛이, 작은 빛이 거대한 어둠을 물리치는 거죠. 그럼 빛이 모여서 또 음, 작은 진실이 거대한 거짓말을 물리친다. 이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 이걸 싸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어, 저, 음, 칠 장에 보면은 그 사사기 칠 장에 보면 어, 오렙과 스엡이 나와요. 미디안의 방백. 이들을 하나님께서 치시죠. 그들을, 그들의 꾀로 또 이스라엘을 괴롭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음, 세바와 살문나가 나와요. 이들은 미디안의 두 왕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치려는 자들을 이렇게 치시라. 거짓의 지도자이고 그들은 거짓으로서 존경을 받아요. 지금 그런 모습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 이런 자들을 기도원 작은 사람들의 수에 넘어가서 진리를 소유한 자들의 손에 넘어가게끔 하나님 하셨지 않냐? 이런 말을 여기서 시인이 음, 이, 그 시편 팔십삼 편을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잖아요. 우리가 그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우리 작은 것 같지만 진리를 소유하는 자들에게 그들을 넘겨달라. 그것을, 예, 그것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렇게 하셨잖아요. 지금 시편에서는 이미 지나간 사사기의 일을 들추어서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의 하나님이여 저희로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초개 같게 하소서. 그 위에 있는 그런 악마들의 우두머리, 또 이런 땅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은 항상 악한 어떤 영적인 오염을 가지고 어, 거룩한 장소가 더럽혀지는 것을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범죄케 해서 그들이 넘어지게 하고 하마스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것. 이스라엘이 엄청 싸웠을 때 그 시월 칠일 음, 하마스 움직임이 있었다잖아요. 지금 우리 한국이 그런 음, 딱 처지에 딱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막 싸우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 영이 들어와서 오염을 시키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염이 된 거예요. 그들이. 오염이 돼서 그와 같은 일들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하는 거죠. 사실은 알고 보면 스스로 자신들이 망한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것에 속임을 자신 스스로 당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것을 놓고 우리가 악한 뒤의 세력을 기도하라 이 소리인 거예요. 앞에 있는 그들을 가지고 싸움으로서는 어, 이길 수가 없으니까 뒤에 있는 그들을 조장하는 악한 하마스와 악한 영들의 역사, 오염을 시켰던 그 주범들을 놓고 영적 세계에서 어, 하라. 그러면서 우리가 야곱의 어떤 싸움을 한, 한 군데 우리가 좀 봅니다. 그것은 야곱이 얍복강에서 싸웠을 때 랍비님이 그랬잖아요. 그 말씀들 전해주셨죠. 어, 에돔을 실제로 만나기 전에, 에서 형을 만나기 전에, 에서는 지금 죽이려고 하고 오잖아요. 그런데 에서의 천사와 씨름을 하고, 그러니까 영적 세계에서 먼저 씨름을 하고 거기서 이겼는데 어떻게 이겼는가? 사실은 그 전에 이것도 짚어줬잖아요.
어, 유대인들은 그 토라 말씀에 어긋난 삶을 살면 안 되는데 어, 두 아내를 얻은 것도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거다. 어, 이런 것도 하나의 어, 그에게 어떤 죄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모르겠어요. 이제 그 내용을 여기에서 뭐라고 씨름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신을 드렸겠죠. 하나님, 어떤 것들을 되짚어보고 회개하고 나아가고 영적인 세계에서 영적인 악한 것이 자기를 해치지 못할 정도로 이긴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런 다음에 육적인 형을 만났을 때 해치질 못했잖아요. 이겼잖아요. 이미 영적인 세계에서. 그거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먼저 이 말씀에서도 보면 영적인 세력이 있고 땅의 세력이 있다. 어, 땅의 것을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한다는 것은 먼저 그것을 묻고, 그 국가적인 걸 말씀하셨을 때도 그 말씀하셨잖아요. 사르 영적인 그 국가의 그 악한 영들을 묶고 그들이 활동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먼저 되어야지 이 물리적인 세계에서 이길 수 있다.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먼저는 우리가 또 회개하면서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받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해달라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개인을 기도할 때도 어떤 악한 자가 있으면 그사랑 우리가 욕하고 막 어떻게 하는 그거보다 더 이길 수 있는 능력은 그를 어, 붙잡고 있는 악한 세력, 얼마나 악합니까? 그 세력을 먼저 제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저가 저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응? 저들도 정말 그 자신들이 얼마나 악한 것을 하는지 깨달아 알아서 저를 멈추게 해달라고, 응? 그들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들을 통해 역사하는 악한 영의 영향력이 끊어질지어다 하면서 했을 때, 영의 세력을 물리쳤을 때 그들이 움직임이 줄어들고 제거되겠죠. 그런 싸움을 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어, 우리 그런 싸움 해야 돼요. 지금 한국 가운데. 어쨌든 지금 남은 자들로 서는 이런 분들은 어, 이런 어떤 것들을 알고 영적 원리를 알고 어, 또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오시기 위한 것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도가 하나하나 이렇게 교정이 되면서 하나님 뜻을 어, 맞추는 기도, 합당한 기도, 하나님이 움직일 수 있는 기도, 천사들을 동원할 수 있는 기도가 나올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같이 성장해 가면서 하나가 돼야 돼. 남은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가 돼야 다음에 이스라엘이 일어나서 십사만 사천이 일어나서 모든 열방 회복시키는 거 그들이 하잖아요. 거기까지 우리가 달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샬롬.